네, 안녕하십니까. 국가보훈 청구청장 최경식입니다. 저희가 임을 위한 행진곡을 현행 방식대로 유지한 이유는 지난 3일간의 논의를 통해서 가장 논란을 해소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결론 냈고 보고를 드렸습니다. 이거를 지난 9년 동안의 논란을 단 2, 3일 만에 저희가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. 저희는 지금 보고드리고 오늘 발표드린 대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국가보훈처장님께서 직접 그 청와대에서 지시를 받으신 거죠?
지시를 직접 지시, 지침이라는 건 없었습니다. 지침은 없었고요.
청와대에서 연락을 받은 거는 있으시죠?
지침, 그러니까 별다른 지침이 있었던 건 아니고 대통령 말씀대로 그러니까 국론 분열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안을 논의해보라라고 하신 게 현재까지 다고요. 거기에 따라서 지난 3일 동안 수많은 논의를 거쳐서 현행 방식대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. 그 9년 동안의 그 방법이 바로 지금 저희가 이 방법만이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라고 결론을 도출한 것입니다.